일단 저희는 대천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안녕.
대천 가자.
여러분 안녕. 오랜만에 키네요. 저는 지금 대천에 갈 겁니다. 친구를 이제 태우러 갈 거예요. 지금 여기 날씨 너무 좋아요. 와, 오랜만에 하려고 하니까 좀 창피하다. 오랜만에 하려고 하니까 좀 창피해. 이제 저는 친구를 데리러 가겠습니다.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laughs> 아, 오늘은 7월 7일이에요. 7월 7일 일요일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하늘이 파랗고요. 오늘 낮부터 구름이 좀 낀다고 하긴 했는데 오늘 뭐 별로 안 더운 것 같은데요? 31도? 31도, 이 30도가 안 되는 것 같았어요. 대천 날씨는 30도네요. 짜잔! 내가 만든 가방이에요. 이거 원래 가방 유튜브를 올리려고 했는데 살짝 노잼 냄새가 나서.
방금 규환이 만났어.
안녕하세요.
왜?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응.
이거 그게 돼?
뭐야?
용량이 돼?
응.
그만큼?
8시간 촬영할 수 있어.
8시간?
응.
아,
제가 또 야호! 사고 나왔다. <laughs> 사고 나왔어.
어? 내가 운전할게. 아, 나 약간 울렁증 있다. 뭐 카메라 울렁증.
아, 뭐야? 너 언제 한번 출연해보고 싶다며.
어?
언제 한번 출연해보고 싶다면서요.
근데 울렁증 있잖아.
아하, 승말.
아, 이모들? 아, 나 약간 울렁증 있다. 뭐 카메라 울렁증. 아, 나 약간 울렁증 있다. 뭐 카메라 울렁증. 아, 나 약간 울렁증 있다. 뭐 카메라 울렁증. 뭐야?
이거 계속 돼 있었어? 계속 찍고 있었어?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이거 보니까 빨간 불 들어와 있더라고. 너 아까 끄고 간 거 아니었어?
이거 나 끄고 온 줄 알았는데. 친구 또 태우러 갈게요.
그냥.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 뭐야 이거?
이렇게 돌아가. 왜? 안녕.
깜짝아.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춤춰야 돼 지금 앞에 앉으면.
건들지 마봐.
친구 2번이 왔어요. 일단 저희는 대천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Let's go!
안녕.
대천 가자. 아, 씨.
상현아, 상현아 한번 봐봐.
그렇게 가까이.
안녕.
그건 뭐죠? 뭘 산 거죠?
닭꼬치.
닭꼬치. 아, 그냥 닭꼬치?
응.
이건 뭐예요?
이거는 마약 아따고요.
이거는?
유튜버세요?
네?
유튜버세요?
네. 제가 멈췄다가.
혹시
여기는 군산 휴게소예요.
아, 이거 아니 먹으면 안 되는데. 씨.
저로 가자.
볼게요.
떡볶이에요? 두고 있어 일단.
다시 대천으로 갈게요.
너 먹어, 너 먹어.
여기 대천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가자, 야 우리
드등. 최빈이 오랜만이에요.
아, 오랜만이죠.
얼마 만에 출연해주는 거예요?
전 처음입니다.
<laughs> 갑시다.
안녕하세요.
와, 바다다! 야, 해수욕 할까?
안 할 거야?
해수욕 해도 되겠는데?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야, 풀장에서 노는 거보다 이거 훨씬 낫겠다. 파라솔만 없지. 해변이에요. 밥집 빨리 찾자.
사람 많네.
아니, 떡볶이집이 12시 오픈인데 사장이 일이 있어서 지금 오고 있대.
안녕하세요. 너 안 나와. 붙어야 돼. 에? 아이와.
텐션업!
<laughs> 마트도 인사해주세요.
저희 마트로 갑니다.
장 보러 가요.
몰라, 친한 척하기 싫대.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삐삐. 저희 이제 족구하러 가거든요. 빠밤.
짜장이냐?
거야. 왜?
물좀 물 넣어준다고 하고 빠뜨렸어.
카메라 씨.
됐어 됐어.
영진이
준비 시작.
아 힘들어.
자, 형님 끝까지.
아니, 원 자.
걸려. 난 절대 안 돼. 야, 손 나가 그러다. 이거 원래 이런 게 나이스.
아, 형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아, 야, 모자
네, 아, 벗어야 돼.
야, 머리 빠져, 이씨야.
야, 이거
아니, 아니, 안 하래, 안 하.
저거 너무 빨리 날아. 두 개 하면 개멋있는데?
왜?
야, 누가 나한테 아, 발.
할게.
네.
뭐야?
너 진짜로 놀아. 들어와.
야, 나 양아치야, 나한테 존나.
안 들려.
가자.
받을 준비하고.
아, 안 들려, 뭐라. 오, 뭐야?
뭐야?
1번 타자.
준비 바로 가. 시작. 야,
갑니다. 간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Tension up. 유튜브 친구들.
뭐라고요?
Tension up.
여기가 저희 묵을 숙소입니다. 따란. 그리고 여기 지금 노을이 지려고 하는데 하늘이 굉장히 나 근데 가려졌어. 멋있어요. 오, 불장난 간지?
하지마 동호아. 야, 새우 먹어도 돼. 아니, 똥 먹어. 아니, 여기 다리 살 필요 없고 맥주 한잔
씹어. 야, 살살 씹어라. 구멍 난다.
구멍 났어.
났어?
어. 덧붙이면 돼. 구멍 났어. 빨리 떼어줘. 음악 저기 있어.
고기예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에 났어?
저기. 지금 흐르고 있잖아 지금.
아, 비빔면, 뭐 삼겹살입니다.
<laughs> 아, 이거 뭐야? 왜 이래? 기름, 기름.
진짜 기름 부었어.
아, 좆됐는데 올라왔는데? 우리? 야, 분다?
아, 나 구멍 났어.
떼봐. 야, 떼봐.
야, 씨발.
아, 이거 아닌데.
야, 이거 빼, 버려야 할 것 같아.
자, 다시 빼.
깎고 빼, 빼.
야, 잡아, 이 자식 잡아!
야, 상재야, 빨리
잡아!
아, 뜨거, 아, 뜨거, 씨발.
상재야.
야, 여기 돌인대로 갖고 와. 돌인대로 갖고 와.
돌아, 이 새끼야!
아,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왜 그런 거야?
기름 빠져가지고.
새우예요.
반가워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야, 이거 왜 냉동실에 놔놨어, 고기를?
뭐해, 뭐해, 뭐해.
와.
야, 내 배는 찍지 말고.
얼굴이 나왔어.
아, 고기 많다.
아니, 나 진짜.
거기 뭐예요?
새우집이요.
아, 골목식당.
야, 여기 좀
이거 미리 그냥 꼬리 잘라.
아, 그거 아니야? 옷 리퍼가 한 거? 뭐, 나 안 사준다고?
문신해가지고. 아, 근데 밖에 따뜻해서 들어야 돼. 2층 시원하네.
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양말 투혼했단 말이야.
아침입니다.
Tension up! 일어나서 인사하세요. 야, 똥개 있나 양막자 우리. Tension up.
괜찮아, 오케이.
Tension up! 어제 <laughs> 밖이랑 민재 사이로 사진 찍는다고 영진이 올라가자마자 다리가 떴단 말이야. 둘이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딱 눈 마주치고.
당신 한번 떠도 됐고.
아, 고맙다. 너 머리 감아도 티 안 날 것 같은데?
누구?
너.
건방진 소리를 하네 또. 건방진 청춘이. 아웃이냐?
응, 비비야.
찍고 있는 거야?
응.
아, 나와. 웨이크. 너무 캐릭터 많이 꾸몄어.
끝.
됐다. 어? 뭐? 언제 했어? 나? 응. 용인에 있어.
문신 안 한 것처럼 해놨어.
뭐야, 왜 이렇게 뚱뚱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지.
대천 해수욕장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대천 도착했어요. 해수욕장.
내려가 내려가 좀만 더 내려가.
겁나 시원해. 오늘의 촬영기사 어제 저녁에 오셨거든요. 이분이 카메라를 산지 얼마 안 되셨어요. 갑시다. 어제 저희는 술을 되게 많이 먹고요. 오늘은 해수욕장에 왔어요. 지금은 점심 전이라서 사람도 별로 없고. 야, 생각보다 파란데? 그지?
너무 탱탱하지 않아?
우와!
저기 섬 가고 싶어.
우와!
아,
진짜 사람 없죠. 나랑 저 친구들은 저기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나 날 찍고 싶. 박영준 씨 내일 가시는데 어떡해요?
아, 네. 아, 너무 보고 싶을 거예요.
<laughs>
아, I miss you.
와! <laughs> 어디 가요?
저 호주 가요.
아, <laughs> 호주 가요?
네.
<laughs> 안녕, 호주 잘 가요.
안녕.
후! 야, 빨리 와! 야, 좋다. 야, 우리가 놀라. 야, 그냥 놀까? 그냥 옷 벗고 놀까?
아, 노란 섬.
그지, 살았어?
살았어.
여러분, 바다 아직 좀 차가워요. 아, 너무 좋은데? 들어가고 싶다 진짜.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인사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유아.
아니, 그런 거 말고. 저희 밥 먹으러 가요 이제. 뭐 먹으러 가죠? 뭐 먹으러 가요?
목소리가 안 나오잖아.
조개구이랑 소고기 먹으러 가요.
아, 진짜로?
아니.
와, 좋아요.
가지 마세요.
알림 설정까지.
나보다 낫다.
우리야 더 높게 보이지 않을까?
저희는 이제 라면을 먹으러 왔어요. 해물라면. 맞지요?
네.
기본 반찬이 나왔거든요.
노수 다 밑으로.
기본 장아찌.
우리 만드는 사람들도 따로 있잖아.
해물라면입니다.
해물, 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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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물의 출처를 좀 찾아주세요.
나 오징어 한 마리 있는 줄 알았어.
아, 밑에 다 깔아앉아 있나 보다.
아니야, 이거.
야, 비실이 이거 머리 씁니다.
왜?
이거 개수 있잖아. 내가 빨리 먹고 더 먹을까봐 그 인당 하나씩 돌려줘 지금.
아, 더 먹어. 나 새우 안 먹어.
<laughs>
어?
아, 너 두 개 먹으려고 그랬어?
맞지?
아, 나 까기 귀찮아서 안 먹었어.
역시 신라면 맛있습니다. 그냥 라면 맛입니다.
뭐 이름?
어?
어, 여기서 짭조품이잖아, 짭조품.
짭조꾸라니.
너 보이냐?
야, 어깨 좀 주물러봐.
너 왜 이렇게 탔어?
모델 포스 나왔죠 또.
<laughs>
모델 포스 나왔네요.
네.
있어.
야, 이거야.
이거
한 번만 해줘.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거?
뭐 이름?
주현이 고생 많았다.
뭐
네. 편집하는데?
여기 아니 상렬 좀 바뀌지 마. 턱살 한번 보여줘.
턱선?
턱살.
살아있지.
아, 김치를 하고 있는데 김치가 안 나와. 여기까지만 나와. 여러분 안녕. 다 집에 갑시다. 얼굴이 어디 나오는지 모르겠어.
무릎
너 나오나?
나?
모르겠어.
나오지 않을까?
모르겠어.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
난 나올 것 같아.
자, 다들 안녕. 잘 지내요.
See you again.
여기 호주 잘 가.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얼굴 좀 존나 해줘 마지막.
얼굴로 박아.
아니야. 씨.